정말로 솔직히 말해야 돼요, 시그라님. 이거를 일단 저한테 물어본 것 자체가 시그라님이 잘못한 거예요. 일단 저는 굉장히 안 됐다고 생각을 해요. 이 문제에 대해서 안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저란 인간은 어떤 인간이냐면 이걸 봤을 때 진심으로 히오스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라고 머릿속에서 <laughs> 머릿속에서 진심으로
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는 다른 사람에게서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.
어 그러니까 저렇게 말해야 되는데
제가 드릴 방법은 새로운 사람을 소개시켜주세요. 효과적일 겁니다.
그러니까 저렇게 말해야 돼요. 근데 전 저 말이 절대로 생각이 안 나요. 가오리님 고맙습니다. 어 저런 되게 좋은 말이잖아. 야, 머릿속에서 방송할 때는 저는 또 다른 옥냥이가 있거든요. 머릿속에 내 뇌에서 누가 이렇게 속삭인다? 내 뇌에서 방금 또 다른 옥냥이가 나한테 귀에다가 야 옥냥아, 아플 때 히오스하라고 해. <laughs> 얼른 말해. 괜찮아. 지금 타임, 지금이 타이밍이야. 아플 때는 집에서 히오스가 최고라고. 얼른 말해 얼른. <laughs> 그런 식으로 <laughs> 속삭이고 있는데 저는 계속 이렇게 묵묵부답으로 음 저리 꺼져 저리 가.